한순간에 일어나는 대형 참사, 소중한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데요. 이런 무서운 사고는 우리 주변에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발생합니다. 사전에 예방할 수는 없을까요? 안전을 지키는 지름길에 대해 알아봅니다. 재해가 일어나는 원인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불안전한 행동과 상태, 즉 늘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는 안전 불감증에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 앉으나 서나 안전만을 생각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출근 준비가 한창인데요.
불 조심하세요.
안전에 앞장서는 남자답게 불이 꺼졌나 방마다 철저히 확인을 먼저 하고요.
가스밸브 잠그세요.
온 집안 구석구석 어느 하나 소홀함이 없습니다.
전기는 안전한가요?
오늘 안에 출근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꼼꼼하게 점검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집안이 안전해야 밖도 안전하겠죠. 그래서 먼저 안전을 생각하게 됩니다.
누구보다 생활안전에 앞장선다는 이범홍 씨. 현장을 다니며 사고가 날 만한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찾고 예방책을 제시하는 일을 합니다.
지게차 사고로 인해서 1년에 한 40명 정도가 사망을 합니다. 무면허 운전이라든가 아니면 적재가 이렇게 높다 보면 낙하라든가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충돌 등 중대재해가 발생이 됩니다.
제가 보기엔 그냥 열심히 일하는 것 같은데 여기에 위험 요소가 있나요?
보시다시피 이거는 회전하는 기계지 않습니까? 면장갑을 착용을 하게 되면 회전체에 물려가지고 끼임 발생 위험이 있습니다.
위험 요소를 찾아 근로자에게 알려준 이후로는 작업장이 안전해졌다고 합니다.
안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기적 예방 교육 및 점검을 실시함으로써 회사 경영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도 위험 요인이 참 많은데요. 국민안전처에 따르면 한 해 평균 선풍기로 인한 사고가 144건이나 된다고 합니다.
선풍기는 우리가 여름철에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먼지가 많이 쌓이거든요. 발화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깨끗이 닦고 사용하는 게 화재 사고 예방에 좋겠죠?
한 해 동안 쌓인 이 먼지가 불씨가 되는데요. 물기 없는 칫솔로 구석구석 먼지를 털어내고 깔끔하게 청소기로 마무리하면 끝! 문어발식 콘센트 또한 집안 안전을 위협하는 요인. 이 먼지도 위험합니다.
먼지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게 불신이 원인이 돼요.
물기 없는 면봉으로 문질러 먼지를 제거하면 되는데요. 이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집 안팎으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는 안전 전문가 이범홍 씨.
수신제가 치고 평천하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저희 신조이기도 합니다. 집안이 안전해야 밖도 안전하겠죠. 그래서 먼저 안전을 생각하게 됩니다.
안전을 위협하는 또 다른 장소, 바로 더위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수영장입니다. 그런데 수영장 역시 사고가 비일비재. 여기 안전하다고 입소문난 어린이 전용 수영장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뭐가 다른 거죠?
시설 설계 자체가 아이들에 맞춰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안전사고 중에서 90% 이상이 물 밖에서 미끄러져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인데 미끄럼 방지 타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끄러지지 않는 타일을 깔았다? 이 타일은 물에 젖은 채 걸어도 이상무. 미끄러져서 생기는 사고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안전에 이바지한 분을 만나봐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수영장 안전은 내가 책임진다. 강정준 씨.
쓰러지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제 붙여진 타일인데, 전문화된 수영장에는 전부 다 이런 사람이 다니는 곳은, 특히 맨발로 다니는 곳은 이런 전문화된 수영장에는 그런 타일들이 다 시공이 되고요.
일찍부터 수영을 즐기는 유럽에서 미끄럼 방지 타일이 발달해서 제품을 수입해서 쓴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안전만을 생각한다는 그가 어디론가 가는데 소금 한 포대를 가지고 어쩌시려고요? 어머나, 수영장에 그대로 붓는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일반적으로 수영장에 염소라는 약품을 이제 쓰는데, 여기는 이제 친환경 해수풀이라 해서 소금을 넣어서 이걸 전기분해해 가지고 저희가 인체에 전혀 무해하게 이제 수영장을 사용할 수 있게끔.
소금을 전기분해해서 수영장 물을 소독하면 건강에 더 좋을까요?
소금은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세척 효과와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세척 효과에 대해서는 만약에 이물질에 달라붙을 경우에는 그 이물질들의 극성을 부여하게 돼서 잡아당김으로써 손쉽게 떨어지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균들에 달라붙어서는 삼투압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균 내에 있는 물들을 꺼냄으로써 결과적으로 이런 균들을 터뜨려서 살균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휴가철이면 힐링의 명소 펜션, 수영장 또한 빠질 수 없겠죠. 안전에 신경을 쓰는데 펜션 수영장은 특히 이 여과기에 신경을 써야 안전한 물놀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밤에 벌레가 엄청 많이 물에 들어갑니다. 그럼 그런 게 이제 이 여과기에 다 걸릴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물을 항상 청결하게 역할을 하는 겁니다.
부주의와 방심은 금물, 유비무환의 자세로 생활 안전에 앞장서는 게 행복의 지름길이겠죠.